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집마다 형제자매 간에 크고 작은 갈등들이 있죠. 그 어린 시절에 형제자매 갈등이야 성장하면서 어른이 되어가면서 겪는 고통이고, 또 그때는 부모 슬하에 있으니 갈등이 생겨도 부모의 중재로 화해하고 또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친해지는 경우가 많죠. 한마디로 어린 시절의 다툼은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속담처럼 싸우고 나서 오히려 형제자매 간 우애가 더욱 돈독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후 형제자매가 장성해서 각자 결혼하고 분가한 후부터 일어나는 갈등은 부모 슬하에 있을 때 다툼과는 그 다툼의 후유증 면에서 아주 큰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부모 슬하에 있을 때에는 이 갈등 해결에 참모 역할을 하는 사람이 양쪽 자녀를 다 아우르는 부모였다면, 분가해서 각자 가정을 꾸리고 난 후부터는 그 갈등 해결에 참모 역할을 하는 사람은 부모가 아니라 바로 배우자이죠. 똑같이 자신의 몸으로 낳은 두 자녀를 그 부모가 아우를 때에는 그야말로 두 자녀가 진정으로 잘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바람만이 있을 뿐이지만, 결혼한 배우자가 자신의 남편 혹은 아내의 형제자매 간 다툼을 바라보는 시각과 대응 및 조언해주는 방식은 부모의 그것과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큰 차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하자면 시댁 식구 또는 처가 식구와는 서로 핏줄로 연결된 것도 아닐 뿐더러 함께 자라온 추억을 공유하고 있지도 않으며, 오로지 지금의 남편 또는 아내와 결혼함으로써 어쩔 수 없이 알게 된 사람들이니 그들에 대한 진정한 사랑의 마음이 친부모만큼 있겠느냐는 얘기죠. 당연히 그들은 갈등을 겪는 배우자에게 자신의 입속에 따라 욕심꾸러기 같은 조언을 해주게 되고, 그에 따라 형제자매 갈등은 좀처럼 쉽게 풀리질 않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형제자매 갈등을 더욱더 헤어나오기 힘든 수렁 속으로 빠뜨려버리는 주인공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조카들의 개입이죠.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자신의 부모를 도와서 작은아버지나 큰아버지 또는 고모, 이모 및 삼촌들을 공격하는 것인데요. 지금부터 방송 편의상 조카의 부모의 형제자매를 간략히 줄여서 삼촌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카들이 이렇게 삼촌을 공격하는 행동은 과연 앞으로 조카 자신은 물론이고 조카의 부모 그리고 삼촌들 및 집안 전체에 어떤 문제를 불러일으킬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조카가 형제간 다툼에 끼어들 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카들이 부모님의 다툼에 끼어들어 감히 삼촌들과 다투는 하극상을 연출하게 되는 이유와 그 후유증, 그리고 해결 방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조카들이 하극상을 벌이는 근본 원인은 바로 조카 부모의 암묵적인 허락입니다. 조카의 부모가 애시당초 자식이 어른들의 싸움에 끼어들어 하극상을 벌이는 못된 짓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 분위기라면 감히 자식이 부모 허락도 없이 부모를 돕겠다며 부모의 형제를 대놓고 능멸하면서 대적하는 짓은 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 조카의 부모가 밤낮 자기 형제자매를 자식들 앞에서 험담하면서 만만하고 우습게 생각하도록 만들었으니 당연히 자기 부모가 그 삼촌들과 다툼을 벌이는 상황이 되면 조카에게 그 우스워 보이는 삼촌들은 마침내 경멸의 대상이 되고 심지어는 육두문자를 쓰면서까지 대들어도 별 죄의식을 느끼지 않는 담대함을 연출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두가 조카의 부모가 만들어낸 작품인 것이죠. 두 번째로 조카들의 이러한 하극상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후유증에 대해 말씀드리면 그 후유증에는 또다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죠. 먼저 첫 번째 후유증은 그 조카 자신에게 발생하는 후유증입니다. 부모를 도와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었다는 승리감은 결국 교만으로 이어지고 그 조카는 이 세상살이의 모든 위계질서를 점점 무시하는 심리가 마음속에서 자라면서 결국은 사회생활의 대인관계를 지극히 안하무인적인 자세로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미 조카 자신이 어른인 부모의 형제자매에게 행한 하극상이 조카의 의식과 잠재의식을 모두 점령해버린 상태에서 그 잘못된 학습의 경험은 또 다른 잘못된 상황들을 연달아 만들어내는데 전혀 무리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죠. 한마디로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어버리는 상황으로 내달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한 번의 잘못된 승리의 경험을 여러 번의 경험으로 확산시켜 그 경험을 완전한 자신의 것으로 내재화하려는 교만 심리가 싹트이게 됨으로써 그 조카는 사회생활의 인간관계에도 번번이 그것을 적용시키려다 결국은 누군가로부터 철퇴를 맞고 쓰러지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 후유증은 조카의 부모에게 발생하는 후유증입니다. 조카의 부모는 당장은 자기 자식이 부모를 도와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준 것에 나름 만족할지도 모르지만 그것은 착각 중에서도 커다란 착각이죠. 왜냐하면 그 조카가 삼촌들을 향해 겨눈 승리의 칼자루가 조만간 그 부모를 향해 겨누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불을 보듯 뻔한 이유는 순망치한이라는 중국의 사자성어가 있죠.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시리다 라는 뜻의 말이죠. 즉 서로 의지하고 있어서 한쪽이 사라지면 다른 쪽도 안전을 확보하기가 어려운 관계를 빗대어 하는 말이죠. 형제자매 간의 갈등이 있을 때 자식을 동원해서 형제자매에게 맞서는 행위는 마치 자식을 통해 형제라는 입술을 제거해버림으로써 향후 자신의 자녀가 삼촌들을 능멸해버린 자만심의 여세를 몰아 그 칼을 부모에게 겨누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는 부모가 자신의 자식을 앞세워서 집안의 위계질서를 그런 식으로 깨뜨려버리면 결국 그 자식은 자신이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야 할 집안 어른이라는 입술을 손수 깨뜨려서 제거해버린 상황이 되어버리니 이제는 집안 어른이라는 방어막 입술이 없어진 관계로 향후 그 자식은 그대로 이가 드러나버린 부모를 점점 만만히 생각하면서 함부로 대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후유증은 조카로부터 능멸당한 삼촌들에게서 발생하는 후유증이죠. 형제자매 갈등을 겪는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가장 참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조카가 하극상을 벌이면서 삼촌들에게 맞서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동서고금에도 이 가족 간의 갈등은 무릇 어느 정도는 칼로 물베기와 같은 화해의 요소를 남겨두고 있는데, 그 이유는 가족 갈등은 주로 무촌인 부부간이나 일촌인 부모 자녀간, 그리고 이촌인 형제자매 간에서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부부간이나 부모 형제 간에는 설령 크게 다툰다고 해도 서로 간에 그동안 함께 살아왔던 아름다운 추억들을 공유하고 있는 관계인지라 어느 순간에는 서로 간에 간직하고 있는 그 추억의 요소들이 서로의 막힌 담과 얼어붙은 빗장문을 허물고 녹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삼촌지간인 조카와 작은아버지 또는 큰아버지, 고모, 이모, 외삼촌과의 사이에는 그와 같은 추억의 요소가 거의 존재하지 않죠. 형제자매 때문에 가끔 얼굴을 보게 되는 사람이 조카이고, 조카 역시 부모 때문에 어쩌다 얼굴을 보게 되는 사람이 삼촌들이니 그 속에 무슨 부부 또는 부모 형제 간에나 존재하는 그런 끈끈한 추억이 존재할 리가 없죠. 그러다 보니 조카가 하극상을 일으켜 삼촌들에게 맞선 경우에는 그 앙금이 좀처럼 회복되질 않고 무덤 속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설령 삼촌들이 겉으론 그 조카를 용서한 척 할지라도 이 속마음은 전혀 용서가 되질 않고 죽을 때까지 그 조카를 정냄이 뚝 떨어진 이방인으로 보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므로 마지막으로 이 조카의 하극상으로 인한 이러한 심각한 후유증에 대한 확실한 해결 방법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그것은 바로 부모가 이 하극상을 벌인 자신의 자식과 함께 형제자매를 찾아가 자식을 형제자매 앞에 무릎 꿇리고 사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비록 형제 간의 다툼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현재 진행형일지라도 하극상을 벌인 자신의 자녀를 데리고 형제 앞에 나타난 그 부모의 성의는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값진 효과를 발휘할 것인데요. 그것은 무엇보다도 하극상을 벌인 그 부모의 자식이 앞으로 비뚤어진 마음 자세가 아닌 바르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훌륭한 교훈이 되며, 그 다음으로 조카에게 당한 삼촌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스스로를 되돌아보면서 반성하거나 가족 간의 기본 도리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등의 와중에도 이 하극상을 벌인 자기 자식을 데리고 나와 무릎 꿇리는 그 형제의 모습을 보면서 어린 조카에게 봉변을 당해 분노한 나머지 마음이 무너질 대로 무너져 내려있는 형제 자매의 가슴 속에는 어느덧 따뜻한 봄 햇살이 내리쬐면서 형제 간의 해묵은 갈등은 마침내 봄눈 녹듯이 녹아내릴 것입니다. 우리가 때론 서로 다투고 감정이 상하기도 하면서 살아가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일지라도 부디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으로 부모 형제 및 모든 집안 식구들 간에 늘 따뜻하고 행복한 웃음이 넘쳐나는 축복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